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열죠.
안녕하세요. 백이십칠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햇빛이 조금 일찍 사라졌길래 좀 앞당겨서 오긴 했는데 그래도 버스 타고 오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일곱 시가 돼버렸네요.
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.
그래서 어느 정도 걷다가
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.
어느 정도 걷다가 버스로 집, 버스 집으로 이동해야 되겠습니다.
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
그늘진 곳으로 가야겠어요.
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
잠시만요. 치마가 길어갖고 치마 좀 걷어 올리고 공주처럼 걷어 올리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공주가 되고 싶은 공주. <laughs> 아이고 힘들어요. 아, 아이고 계단 올라오는 게 되네 돼.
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.
이거 치마 좀 줄였는데도 그래도 기네요.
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열죠.
좀 줄인 것 같은데도 그래도 길어가지고 치마를 걷어올리고 드레싱 위로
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.
걷어올리고 올라갑니다. 아우 숨차.
나 항상 그대 생각뿐이야.
살 빼기 위한 계단 운동이네요. 육교로.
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 그대여 내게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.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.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 그대여 내게
이 치마가 길죠. 근데 내가 가디건을 가져온다는 게 더워가지고 가디건 안 걸쳤더만은 좀 날씨인데 좀 그렇네요.
돌아와요.
<laughs> 아이고 숨차라. 잠시만요. 오늘도 충전하고 나왔는데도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네요. 녹화하다 보니까 옛날 구십 분이라서 그런가 배터리가 오래 안 갑니다.
음, 날파리들이 많네요. 날파리들이 많습니다. 지나간 차들이 많네요. 아직까지 차가 오네요. 건너려니까 차, 지나간 차들이 많아서 건널 수가 없군요. <laughs> 아휴, 힘들어.
아이고, 걷는 게 힘드네요. 여기까지 걸어왔다고 조금 거리가 되군요. <laughs> 걸어왔다고 됩니다. 오늘은 여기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그러고 보니 음악을 안 틀었네요. 잠시만.